아, 유치원 등원하러 간 패션? Let's go. 등원하시는 관계자님 보고 계신다면, 아니, 뭐야. 등원하는 <laughs> 관계자님 보고 계신다면 연락 기다릴게요. 와이드한 회색 추리닝도 입어줍니다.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위에 입어줍니다. 다음, 다음. 멋스러운 롱 블랙 코트를 입어줍니다. 상의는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. 그 위에 코트를 바로 입어주면 되거든요. 어그 슬리퍼도 준비해줍니다. 신발, 신발, 신발. 아니, 더 오래 걸리잖아. <laughs> 신발도 신어줍니다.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네요. 어지러워. 엣지 있는 모자도 준비해줍니다. 머리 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모자로 눌러 써줍니다. 스웩. 이제 등원하러 let's go. 아, 맞다! 가방, 가방!
Another one bites the dust.